온라인 개학에 사회적 거리두기까지 겹쳐 집에만 있는 청소년들은 자칫 지루해지기 쉬운 요즘인데요. 의왕시가 각 분야 전문가들을 만날 수 있는 온라인 방송을 마련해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이재호 기자의 보도입니다.
의왕중학교를 졸업한 비보이 홍성식, 그림 그리는 진행자 구담, 보컬리스트 주엔, 헤어 디자이너이자 인기 유튜버인 기우쌤까지 한 번에 만날 수 있습니다. 의왕시가 마련한 청소년 진로 체험 프로그램 드림온에어. 이들은 온라인 개학과 사회적 거리두기에 지친 청소년들을 위해 일일 멘토로 나서기로 했습니다.
그동안 의왕시에서 청소년 관련 행사들을 많이 했었는데 그 청소년 행사들과 또 청소년 동아리 활동을 통해서 청소년들이 관심 갖고 있는 분야가 무엇인가에 대한 분석을 했고 그걸 토대로 전문가들을 모셨다고 하는 말씀을 드립니다.
멘토들과의 만남은 코로나19로 인한 사회적 거리두기를 감안해 온라인으로 진행합니다. 유튜브를 통한 생방송이라는 게 가장 큰 특징. 방송 당일 청소년들은 유튜브 채팅창을 통해 멘토들과 실시간으로 소통할 수 있습니다. 의왕시는 다른 분야의 교육도 온라인으로 연계해 나갈 계획입니다. 특히 코로나19로 인해 여러 사람이 모이기 어려워진 만큼 활용할 기회가 더 많아질 것으로 보입니다.
생방송 중에 채팅을 하게 되면은 그 진행자와 멘토와 직접 이렇게 소통할 수 있는 시간이 되고 궁금한 것을 직접 이렇게 물어가면서 아주 유익한 시간을 보낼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집니다.
각 분야 멘토들과 만날 수 있는 의왕시의 진로 체험 프로그램은 4월 30일 오후 3시 SK 브로드밴드 ABC 방송 유튜브 채널에서 방영됩니다. 티브로드 뉴스 이재호입니다.